안녕하세요. 취업리스트입니다. 조경기사 실기시험에 합격하셨나요? 축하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조경기사를 합격하고 4가지 경로에 따라 어떤 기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이 좋을지 담았습니다. 향후 진로와 취업을 준비하시는 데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 전에 취업시장에서의 기사 자격증의 의미는?
저 팔 다리가 잘 달려있으니 저 꼭 써주세요.
라는 의미입니다. 기사 자격증이 무적 또는 취업 프리패스권이 아니라 그 사람의 성실도, 직업을 선택함에 대한 준비 자세와 노력 정도로 보아야 합니다. 즉, 자격증이 전무한 상태라면 그 약점을 가릴 수 있는 다른 스펙이 필요하겠습니다.
첫 번째, 조경 전공 4학년인데 뭐 할지 모르겠음.
취업 전까지 조경기사, 산림기사, 자연생태보건기사를 취득하세요. 산림, 자연생태보건기사가 조경기사보다 훨씬 쉽기 때문에 조경기사를 취득하자마자 함께 준비한다면 도면 그리던 감을 살려서 보다 쉽게 준비 가능합니다. 물론 자생복은 조경보다는 환경 분야에 가깝기 때문에 본인이 원하는 취업 방향과 다르면 준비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뭔가 하긴 해야겠는데 뭐 할지 모르겠다.
하는 전공생들은 본인 전공 분야와 관련된 기사 자격증인 산림, 자생복을 취득한다면 기회가 왔을 때보다 쉽게 취뽀할 수 있습니다. 학생 때 본인이 원하는 취업 방향과 향후 이직 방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직장인이 되어서 이직 준비하며 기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것은 학생 때보다 몇 배 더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학생일 때 전공 관련 자격증을 최대한으로 취득하는 것이 몸이 편합니다.
두 번째, 조경기사 땄는데 건설사 시공으로 취업하고 싶음.
조경기사, 건설안전기사 또는 산업안전기사, 토목기사 또는 건축기사를 취득하세요. 조경기사 준비하는데 도면이 도저히 안 된다면 조경기능사라도 따세요. 한국건설기술인협회 건설기술인 등급의 초급을 취득하려면 35점이 필요합니다. 조경기능사를 취득할 경우 25점이 배점됩니다. 10점은 학력이 조경 전공일 경우 바로 승급이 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경력을 통해서 점수를 배점받아 초급으로 승급할 수 있습니다. 2. 30대 취준생, 2년제 이상 졸업생이라면 자격이 가능한 범위에서 산업기사나 기사를 꼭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건안기, 토기, 건기를 취득하였는데 아직 취업을 못하셨다고요? 건안기 말고 산안기도 따세요. 건설사 취업만 목표로 한다면 건안기만 취득해도 되지만 다른 업종도 지원하고자 한다면 산안기를 취득하시면 됩니다. 건안기와 산안기 모두 난이도는 비슷합니다. 다만 건안기는 건설 관련 내용이 시험 범위이고 산안기는 건설 외에 좀 더 넓은 범위로 출제된다고 보면 됩니다. 산안기는 건설사를 포함한 제조업과 기타 업종에서 안전관리자 선임이 가능하지만 건안기는 건설업에서만 선임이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다른 산업 분야에도 지원 예정이라면 산안기를 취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당신이 탈건하고 싶을 때 산안기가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자세한 설명은 이 영상을 참고하십시오.
세 번째, 조경 엔지니어링 쪽으로 취업하고 싶음.
자격증은 조경기사가 있으면 되고 나머지는 본인 개인 스펙으로 좌지우지 될 것 같습니다. 조경 전공자면서 조경기사를 취득한 경우에 도시계획기사가 플러스 알파의 요인은 되겠지만 이 자격증이 있다고 도시계획 엔지니어링으로 취업하기는 다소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도시계획 전공자들이 도시계획기사를 취득하고 취업 준비를 하기 때문에 관련 전공자가 취업하고자 한다면 전공자를 능가하는 스펙의 메리트가 필요합니다. 또한 엔지니어링과 설계 중 취업이 고민인 분들은 이 부분도 고려해보세요. 업계의 시각이 설계 사무소에서는 경력을 채우면 엔지니어링으로 갈 수 있으나 엔지니어링에서는 경력을 채우더라도 설계로 가기 힘들다는 의견이 주류입니다. 설계와 엔지니어링 분야를 두고 고민 중인 취준생들은 이 부분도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엔지니어링 업계에 취업하기 원하신다면 필수 기사 한 개와 적정한 어학성적으로 취뽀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조경 설계하는 건축사 사무소나 소규모 스튜디오로 취업하고 싶음.
조경기사, 실내건축기사, 컬러리스트, 전산응용 건축제도기능사를 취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실내건축기사는 조경기사랑 비슷한데 도면에 룰이 더 엄격하고 분량이 많습니다. 다만 조경기사보다 시험시간이 여유가 더 있으니 손으로 도면을 그리는 조경기사가 할만했다 하시면 이어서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조경 분야에 취업을 하였다고 하더라도 업무가 자로 재듯 나뉘는 것이 아니며 회사의 규모가 작을수록 다양한 업무를 소화하는 능력도 필요합니다. 또한 실내 건축기사와 조경기사를 함께 취득함으로써 공간과 스케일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질 것으로 생각합니다. 설계 분야, 특히 디자인적 감각이 더 가미되는 업무일 경우에는 조경기사와 실내 건축기사 외에 컬러리스트 기사도 취득하면 좋습니다. 컬러리스트 기사 자격증이 있다면 디자인 분야와 관련해서 공부를 조금이나마 더 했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설계에서도 디자인적 역량이 더 필요한 분야에서는 추천드립니다. 전산 응용 건축제도 기능사는 명칭은 기능사이지만 필기가 거의 실내 건축기사 급으로 분량이 많고 어렵습니다. 기능사라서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지만 신입에게 있으면 어느 정도 캐드를 활용할 줄 아는구나 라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능사보다 더 중요한 것이 개인 포트폴리오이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 더 중요성을 따지자면 개인 포트폴리오에 중점을 두어야 합니다. 시간적 여유가 있는 대학교 1, 2학년 학생일 경우 방학을 이용하여 전산응용 건축제도기능사를 취득하는 것도 괜찮겠습니다만 취업준비생일 경우 기능사 취득에 시간을 쓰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력서를 작성할 때는 취득한 기사 자격증을 모두 다 쓰지 말고 내가 지원하는 직무와 연관성이 높은 자격증만 쓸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 자격증을 모두 이력서에 기재하는 것은 오히려 부정적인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진정성보다는 이것저것 다 해보려는 사람의 인상을 주기도 하며 채용 담당자는
이 사람이 과연 우리 회사에 오래 있을까?
라는 의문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취업 준비에 있어서는 적합성과 진정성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에 중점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따라서 보통 기사 자격증은 두세 개 정도 기입하는 것이 일반적이며 쓸만한 자격증이 없을 경우에는 보유한 기사 자격증을 기입하되 자기소개서에서 지원 분야와의 연관성을 잘 풀어내도록 합니다. 이상으로 조경기사를 취득한 후에 준비하면 좋을 자격증에 대한 영상을 마칩니다. 저도 대학생, 직장인, 백수일 때 자격증을 모두 취득해 보았는데요. 직장인 때는 의지나 정신력은 상대적으로 높았으나 시간과 체력이 떨어져서 힘들었습니다. 학생이신 분들은 남은 시간 알차게 활용하셔서 원하는 목표를 쉽고 빨리 이루시길 바랍니다. 그럼 영상을 마칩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